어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실 성기훈이고요. 오늘 할 거는 오징어 게임 속 개폐급 탑 오를 한번 정해봤는데요. 우선 저를 좀 간단히 소개하자면은 저는 현재 무직 개백수고, 그리고 이제 빚이 이제 오십만 원 있습니다. 오십만 원이 왜 생겼냐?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한다고 아빠한테 조금 난리를 치면서 이제 고프로를 아빠가 사줬거든요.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빚이 오십만 원 생겼고, 원래는 이제 알바를 하면서 이십만 원 갚아가지고 오십만 원이 된 건데, 현재 제가 지금 늦잠을 자가지고 예, 알바를 잘렸어요. 그래서 이제 <laughs> 지금 <laughs> 빚을 갚을 능력이 안 돼가지고 예, 조만간 오징어 게임 사에 아마 참가를 할 것 같고, 어쨌든 제가 생각했을 때도 개폐급이, 저도 이제 친구들한테 폐급인 소리를 많이 듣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도 폐급인 캐릭터 탑 오 한번 정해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공유. 일단은 제가 원래 오징어 게임 쓰리를 보기 전에 제일 최근에 본 작품이 오징어 게임 투거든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오징어 게임 투가 쓰리보다 더 재미가 없어요. 근데 이제 어떻게든 이제 공유의 그 미친 연기로 인해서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투도 다 보고, 뭐 이제 투를 봤으니까 쓰리도 이제 저도 봤단 말이에요. 투를 본 이상. 그래서 쓰리도 봤는데 이제 좀 재미가 없어가지고 사실상 공유의 미친 연기 때문에 시즌 투랑 쓰리를 다 봤다. 그래서 공유가 이제 개폐급이다라는 <laughs> 결론이 나왔고, 이건 살짝 억지고 사실. 그리고 두 번째는 준이입니다. 왜 준이냐? 솔직히 준이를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빚이 삼천만 원이더라고요. 삼천만 원의 빚으로 오징어 게임을 참가한다? 저는 이거부터 그냥 도파민에 미친 여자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, 만상인 상태에다가 뭐 당연히 준이도 뭐 오징어 게임 참가해가지고 죽을 줄은 몰랐겠죠. 근데 만약에 사람들이 진짜 그냥 뭐 장기 파는 사람들이거나 뭐 신원을 알지도 못한 사람들인데 따라갔으면은 오징어 게임 참가하기도 전에 이제 죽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애기를 진짜 사랑한다면은 상하차를 한 반년 하던가 빼를 한 반년 해가지고 삼천만 원을 갚는 판단이 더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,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이제 자기도 죽고 자기 남편도 죽고 애기만 살았잖아요. 그래서 애기가 뭐 사백오십육억을 갖고 살았다 해도 어쨌든 엄마 아빠 없이 이제 커야 되는 상황인데 과연 그게 준이가 원하는 결말일까라는 생각도 좀 했고, 그래서 사 위를 준이로 정했고, 삼 위, 삼 위 누구였더라? 삼 위도 조금 비슷한 이유로 이진욱을 선정했습니다. 일단 왜 이진욱 선정했냐? 일단 이분도 자기 딸 수술비를 벌려고 들어간 건데 수술비를 벌려고 들어간 것까지 이해를 해요. 근데 그래서 뭐 멀쩡히 살아가지고 우승을 하면 되는데 갑자기 성기훈의 말에 당해가지고 반란군에 참여를 해가지고 사실상 죽었거든요. 사실상 죽었는데 이제 노을이가 사실상 이제 예토전생을 시켜준 건데 <laughs> 노을이 아니었으면은 그냥 진짜 sad ending이거든요. 이제 아빠는 갑자기 수술비 벌러 나가서 돌아오지도 않고 딸은 완치된 상황인데, 그래서 저는 사 위를 일단 진욱 씨로 선정을 했고, 아니 삼 위, 삼 위를 이제 이진욱 씨로 선정을 했고, 일단 저 지금 머리를 좀 잘라야 되거든요. 두 달 동안 안 잘라. 그래서 좀 머리 좀 자르고 올게요. 네, 네, 머리를 자르고 왔습니다. 머리를 자르고 왔고, 대망의 이 위를 한번 정해보자면 이 위는 이제 할머니를 선정했는데요. 일단은 처음 보는 아가씨랑 아가씨의 딸을 살리겠다고 자기 아들을 찌른다?
하, 일단은 이건 좀 말이 <laughs> 안 된다 생각을 하고, 솔직히 이제 이 할머니가 뭐 시즌 투부터 막 약간 계속 막 성기훈 이렇게 막 위로해주면서 막 자기도 막 눈물 흘리고 약간 그런 좀 이제 뭐랄까 사람들을 이제 감성을 좀 자극하는 그런 역할로 나온 것 같은데, 아 근데 그런 역할로 설정을 했으면서 자기 아들을 죽인다? 설정을 조금 잘못한 것 같고, 차라리 제가 작가였으면은 그냥 이제 아들이 이제 준이를 그냥 죽이는 거를 냅두고 이제 그 죄책감으로 인해서 자기가 대신 죽거나, 아니면은 그 나루토에 나오는 린 마냥 아들이 준이를 딱 찌르려고 할 때 자기가 이제 대신 찔려가지고 죽는 결말이 더 낫지 않았나. 그리고 결국에 이제 어쨌든 할머니가 이제 자살을 할 거였으면은 그냥 아들을 살리는 게 맞지 않았나, 자기가 죽고 라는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이 등은 이제 할머니로 선정을 했고요. 일 등! 뭐 일 등은 사실 뭐 말 안 해도 다 이제 성기훈인 걸 알기 때문에 뭐 딱히 뭐 제가 더 <laughs> 설명을 하진 않겠습니다. 그냥 뭐 일 등도 마찬가지로 그냥 왜 다 자기 사람을 생각 안 하고 남부터 생각을 하는 건지. 아니 그렇게 솔직히 오징어게임 참가한 사람들이 남을 생각했으면 남의 빚을 빨리 갚았어야죠. 빚을 이제 하도 안, 안 갚으니까 이제 오징어게임까지 나오게 된 지경인데 갑자기 이제 남을 너무 생각하는 척을 한 게 아닌가. 특히 성기훈은 이제 빚이 있는데도 이제 맨날 도박하다가 사채업자들한테 쫓겨다니고 막 이랬잖아요. 근데 갑자기 이제 사백오십육억을 먹고 나서 갑자기 좀 정의로운 척하는 게 좀 꼴받고요. 어쨌든 이렇게 현실 이제 성기훈이 생각했을 때 개폐급인 탑 파이브를 한번 선정해 봤고요. 또 제가 뭐 할 건 없긴 한데 평소에 좀 심심하면은 뭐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죽기에는 좀 안타까운 인물들 뭐 한 탑 쓰리 이 정도로 한번 선정해 보겠습니다. 네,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